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오늘은 대전 분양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코오롱 하늘채 스카이앤 2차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코오롱 하늘채 스카이앤은 원래는 올 초에 할 예정이었는데 허그에서 받았던 분양 보증 가격이 평당 1130만원에 불과했기 때문에 이렇게 늦춰졌던 건데요. 허그의 분양심사 기준이 바뀌면서 좀 높은 가격으로 분양가가 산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급하게 다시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늘채 스카이앤 2차와 더불어서 오늘 용문 리체스트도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이쪽은 88세대에 불과한 두 동짜리 아파트인데 분양가가 상당합니다. 5억 7,900만원, 전용 81제곱미터가 5억 7,900만원이니까 평당 1,700만원이 넘습니다. 뭐 확장비 따로고요. 입지가 좋긴 하지만은 너무 높은 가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저는 코오롱 하늘채 스카이앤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코오롱 하늘채 스카이앤은 1차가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쳤고요. 지금 2차, 그 뒤로 3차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번에 2차가 나왔습니다. 다 84로 구성되어 있고 오피스텔도 전용 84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5개 동이고요. 아파트가 743세대, 오피스텔이 50실입니다. 지금 다 84로 나와 있고요. 총 세대수 아파트는 743세대입니다. 그 중에서 특별공급이 392세대, 일반 분양이 351세대고요. 오늘 12월 17일 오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고, 특별공급이 12월 27일, 1순위가 12월 28일에 합니다. 29일까지 순서가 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전 분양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CLEO 스위첸까지 했던 분양과 좀 다른 게 있는데 특별 공급에서 두 가지가 바뀌었습니다. 11월 16일부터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이 개정되었기 때문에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에서 신혼부부는 50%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인 수별 월 평균 소득의 100% 이하에서 뽑고요. 그리고 20%는 140% 이하에서 뽑고요. 나머지 30%는 이 소득 금액이 140% 이상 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합니다. 근데 우선순위나 일반순위에서 떨어진 분들을 같이 이제 추첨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생애 최초도 마찬가지입니다. 50%는 월평균 소득 130% 이하에서 뽑고 20%는 월평균 소득 160% 이하에서 뽑습니다. 30%는 소득 초과 대상자하고 1인 가구, 이게 1인 가구가 들어왔다는 게 큰 의미가 있죠. 중에서 이제 추첨을 합니다. 결혼을 안 했지만 내 집이 필요한 분들이 워낙에 가점이 낮기 때문에 당첨받을 확률이 거의 없었는데요. 이제 생애 최초에서 30%긴 하지만은 추첨에 의해서 당첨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신혼부부하고 생애 최초는 자산가액 기준 3억 3,100만 원 이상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분만 가능하다는 거 유념하시고요.
2021년도 분양했던 아파트들의 최저 가점하고 경쟁률을 한번 보시면요. 2월 달부터 한신 더휴 리저브가 스타트를 끊었고 최근에 분양했던 대전 CLEO 스위첸까지 쭉 나와 있는데 당첨 가점이 가장 높았던 건 대전 하늘채 엘센트로였습니다. 66점으로 최저 가점이 굉장히 높았고요. 경쟁률도 307대 1로 당시에 84제곱미터가 저층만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135선 환승역인 용두역의 영향이 가장 큰 걸로 보여지고요. 대전 투기과열 지구 이후에 최저 가점들을 쭉 나열해 봤더니 평균이 49점이었습니다. 평균 49점 중에 이제 평균 이상을 하고 있는 단지들을 보면요. 하늘채 엘센트라, 목동 모아 엘가, 그랑데, 해모로 더 센트라, 이게 세 군데가 이제 거의 입지가 비슷한 곳이고요. 대덕 브라운스톤, 한신 더휴 리저브, 용산 호반 서밋 1블록 정도가 평균 가점 이상의 가점을 보였고, 그 외 지역들은 상당히 좀 낮았고요. 가장 낮았던 건 이제 은어송 하늘채 리버뷰가 29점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당시 하늘채 스카이앤 1차 당첨 가점 보면요. 가장 높았던 84B타입이 최저가점이 51점이었고요. 가장 낮았던 84DY가 41점이었습니다. 아마 이번에는 이거보다는 조금 낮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하늘채 2차 그리고 한신더휴 리저브가 쭉 연결되는데, 한신더휴 리저브가 하늘채 1차보다 오히려 가점이 더 높았죠. 중간에 껴있는 모양이다 보니까 흔히 얘기하는 조망이라든가 이런 게 좀 더 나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점수가 좀 낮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용문 리체스트처럼 이제 가격이 워낙 높은 데가 나왔기 때문에 두 개 비교해보면 오히려 싸기 때문에 이쪽으로 더 많이 들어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고요. 대전 아파트 분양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신 더휴 리저브부터 쭉 비교해 보면요. 평당 가격으로 보시면 가장 낮았던 게 리더스시티 4블록이었습니다. 1119만원이었습니다. 이게 공공분양이다 보니까 상당히 낮은 가격으로 분양이 됐고요. 1100대가 몇 군데 있었습니다. 대덕 브라운스톤이라든가 대다수 업선브릿지가 있긴 한데 이제 입지가 좀 안 좋은 것들은 1100 정도 했었고, 입지가 조금 나은 것들이 이제 1400대까지 올라왔고, 얼마 전에 끝난 대전 CLEO 스위칭 같은 경우는 1500이 넘었습니다. 지금 요 하늘채 스카이에는 지금 84C타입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1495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1500만원 뭐 거의 근접했다고 보면 되고요. 용문이 리체스트를 제외한 대전에서 이제 분양한 것 중에서는 CLEO 스위칭 다음으로 이제 높은 가격이고요. 확장가도 굉장히 높습니다. 2400만원 나왔는데요. 요즘은 이제 시공사들이 워낙에 옵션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높은 가격들, 리더스시티 4블록이 860만원인 거에 비해서 거의 3배 정도의 이제 가격대, 코오롱이 분양한 것들을 보면 대부분 은하송 하늘채 리버브도 2,500만원이나 됐고 상당히 높은 가격에 확장가를 받고 있는 게 분양가도 높음에도 불구하고 더 높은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모양새가 보입니다.
스카이앤 2차하고 1차하고 비교해보면요, 대지비 같은 경우는 한 1,300만원 정도가 더 인상이 됐습니다. 당시에 지주 작업을 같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격 차이가 좀 나네요. 또 건축비가 요즘 자재값이 많이 상승하다 보니까 한 1,700, 1,800만원 정도 이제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상당히 좀 많이 올랐죠. 1년 전에 분양했던 하늘채 스카이앤 1차가 평당 가격이 1,390만원이었습니다. 1,392만원이었는데 100만원 정도 올라갔죠. 1년 새에 굉장히 많은 가격 차이를 보이고요. 한신더휴 리저브 같은 경우는 이 대지 가격을 모든 세대에 공평하게 이렇게 쭉 했는데, 하늘채 스카이앤 1차나 2차나 마찬가지로 또 대지비는 똑같이 들 텐데 이렇게 층수별로 양분을 이렇게 했다는 게 또 특징으로 보입니다. 하늘채 스카이앤 배치도 한번 보시면요, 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남동 남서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이 이제 부에 201동에 배치가 되고요. 그리고 202동 있는 곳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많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동호수 배치도 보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28층으로 지어지고 나머지는 주상복합으로 44층 이상으로 지어집니다. 1, 2층이 근린생활시설이라든가 부대 복리시설이다 보니까 이제 최저층이라고 할 수 있는 3층이 대부분 아파트 높이 4층 이상이 되다 보니 흔히 얘기하는 저층은 없어 보입니다. 커뮤니티도 요즘 많이 하는 커뮤니티들 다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 84A 타입 보겠습니다. 84A 타입 4베이로 되어 있고요. 요즘 많이 거의 대부분 이런 모양 대부분 쓰죠. 남동과 남서로 배치가 되고, 201동과 205동은 남동으로, 202, 203, 204동은 남서로 배치가 되네요. 84B 타입입니다. 가운데에 끼어 있고요. 이것도 4베이로 이루어졌습니다. 4베이로 이루어져 있고 안방 방향에 창문 하나가 생긴다는 게 특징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202동과 203동, 204동은 남동으로 배치되고 201동과 205동 같은 경우는 4베이 방향이 남서로 배치됩니다. 84C 타입 보면요, 여기도 4베이입니다. 4베이인데 여기 굉장히 특징이 드레스룸이 엄청 큽니다. 안방의 절반 정도의 드레스룸을 갖고 있고요. 여기도 남동과 남서로 이렇게 배치가 되는데 모든 면적을 다 4베이로 뽑았네요. 그리고 안방에 창문이 북동이나 북서로 나와 있습니다.
하늘채 스카이앤 2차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늘채 스카이앤 1차와 한신더휴 사이에 위치하고 여기에도 하늘채 이제 3차가 예정되어 있죠. 그리고 초등학교는 선화초로 배정되는데 하늘채 2차보다는 좀 더 가까운 거리로 보이고요. 중앙로역까지는 도보로 가면 한 15분 정도는 걸릴 것으로 보이고, 인근 지역에 같이 지금 주상복합이 상당히 많이 예정되어 있죠. 이런 것들로 보면 주거입지 상승은 분명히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인근의 재개발 재건축 구역이 상당히 많습니다. 선화 1구역, 선화 2구역, 은행 1구역, 그리고 대전천 위쪽으로는 삼성동 1구역, 삼성 1구역, 삼성동 2구역, 삼성동 3구역 등, 그리고 둔산 방향으로 보시면 중촌동 1구역과 중촌동 재개발 구역 등 굉장히 많은 재개발 구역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원도심의 주거 입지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대전 역세권 지구가 혁신도시 대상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공공기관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게 되고, 도심융합특구가 대전 역세권 지구와 지금 여기 선화지구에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쪽도 많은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다 보니까 그런 인근 지역 주거 입지는 많이 좋아지는 것으로 보이고요. 대전천이 이제 북쪽으로 있다 보니까 아까 보셨던 배치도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이제 대부분 대전천 조망은 그렇게 일부 세대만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둔산동으로 이동하기도 그렇게 나쁜 거리는 아니고요. 그리고 앞으로 많이 성장하게 될 대전 역세권 지구하고 거리도 가깝습니다. 멀지 않습니다. 차로 가면 뭐 금방이죠. 이렇게 입지는 상당히 뭐 나빠 보이지는 않은데요. 가격은 좀 너무 비싼 느낌이 좀 들었고요. 또 하나 여기 문제점은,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 문제점은 너무 주상복합들이 너무 많이 지어지다 보니까 4500세대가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차량 이동이 있을 건데, 이게 한 번에 개발이 됐다면, 이렇게 부분 부분 개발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개발이 됐다면 여러 가지 기반시설이라든가 커뮤니티라든가 여러 가지 입주민들을 위한 것들을 굉장히 잘 배치가 됐을 텐데, 지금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난개발 모습을 띠다 보니까 그런 면이 좀 아쉽습니다. 차량 굉장히 좀 밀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다 완성됐을 때는 굉장히 밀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초등학교는 선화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거리는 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한 뭐 도보로 한 4분, 5분이면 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선화초등학교가 지금은 학생 수가 많지 않은데 이제 굉장히 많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있는 주상복합들이 다 개발이 되고, 선화 2구역, 선화 1구역, 선화 1-A구역이라든가 은행 1구역 등이 다 들어온다면 뭐 보통 이쪽에 4,500세대, 은행 1구역에 3,000세대, 뭐 이쪽 두 군데 합쳐갖고 3,500세대 하면 거의 뭐 13,000세대 정도가 들어오는데, 선화초등학교가 굉장히 좀 과밀학습이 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인근 중학교 2021년도 특목고 진학률 보면요. 남중들입니다. 대성중학교, 중앙중학교, 보문중, 한밭중이 남중이고요. 제가 제 유튜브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특목고 진학률을 설명하면서 다른 자료를 인용했는데 그런 자료가 좀 정확하지 않은 면이 있다 보니까 일부러 이제 교육청에 직접 들어가서 이제 자료를 찾아갖고 왔습니다. 대성중학교 같은 경우는 외고 국제고 2명 보냈습니다. 과학고 1명도 못 보냈고요. 자립형 사립고를 37명이나 보냈습니다. 대성고등학교가 자립형 사립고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는 인원들이 많다고 보시면 되고, 중앙중학교 같은 경우도 지금 특목고 진학률 거의 없고요. 보문중학교, 한밭중학교 거의 대부분 특목고 진학률이 낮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여중은 상당히 좋습니다. 충남여중이 대전에서 거의 top class인데요. 과학고 1명 보냈고요. 외고 국제고를 15명이나 보냈습니다. 호스톤여고는 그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데요. 외고 국제고 1명만 보냈고요. 남녀공학인 태평중학교 같은 경우는요. 여기도 과학고 1명도 보내지 못했고 외고 국제고 못 보냈습니다. 지금 이제 대부분 집값 상승이 조금 주춤하는 것 같습니다. 정부의 세제 강화라든가 아니면 대출 규제로 인해서 아파트 가격이 조금 하락하는 것 같고, 그리고 세종이 워낙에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세종이 싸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전에서 구입하실 분이 대체제인 세종으로 가시는 경우가 있다 보니 대전의 아파트 가격은 지금 미묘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다 올해 아파트 3만 세대를 대전시에서는 예상했는데 실질적으로 1만 3천 세대밖에 공급이 안 됐습니다. 내년에 이제 그런 것들이 거의 공급되겠죠. 2022년에는 24,700세대 정도 공급할 예정이고요. 올해 예정되었던 용문 1, 2, 3이라든가 도마변동 11구역, 공원특례 3곳, 월평공원 정림지구, 그리고 문화공원, 용정근린공원 이런 곳들이 올해 하나도 못했죠. 이게 내년에 예정되어 있고, 대전의 지역주택조합 3곳도 일반 분양분들이 조금 있는데 여기 또 못했고, 선화 2구역, 문화 2구역, 문화동 8구역, 도안 2단계 이런 곳들이 내년에 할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하늘채 스카이앤 2차 장단점 말씀드리면요. 장단점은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쓰려면 굉장히 많이 쓸 수 있겠는데 이것도 그 주택을 분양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또 신뢰가 될 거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만 좀 쓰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늘채 스카이앤 2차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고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분양에 대한 상담은 저한테 전화해 주지 마시고요. 분양 사무소에 전화하시면 저보다 많이 설명해 드릴 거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